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해피홈즈의 신승현.
임채정 플래너입니다.
네, 오늘 저희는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청덕동에 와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요, 주택지도 많지만, 아파트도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네, 그쵸. 근데 이 청덕동이라 그러면 잘 모르실 것 같아서 좀 입지부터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일단 동백지구 옆에 붙어 있는데요.
네.
여기서 생활적인 인프라는 한 5분 정도 가면은 이마트, 대형 마트도 있고 또 상업지구가 크게 있기 때문에 생활적인 인프라는 상당히 탄탄히 되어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또 하나가 이제 용인 세브란스 병원과 또 그죠?
그렇죠. 네. 네. 가깝죠.
네.
가까워요.
네.
여기 뭐 용인 테크노밸리도 근처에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동백지구에는 이마트나 뭐 쇼핑몰 같은 거. 그 다음에 여기 또 길 건너가면 뭐 새로운 그 백화점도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뭐 인프라 구성은 굉장히 단단한 곳입니다.
네, 그리고 차로 이동을 했을 때 동탄까지 25분 정도 걸리고요.
네. 그렇죠.
그리고 제2경부고속도로가 뚫리게 되면은 여기서 그 IC가 포곡 IC.
네. 그렇죠. 포곡 IC.
<laughs> 포곡 IC를 통해서 제2경부고속도로 가면 서울까지는 30분 충분히 갑니다.
네.
여기가 제2경부고속도로 2024년 개통이거든요.
그렇죠. 네네네.
그래서 항상 이런 전원주택이나 이쪽으로 오시는 분들은 늘 생각하는 게 자기 자산의 가치가 낮아지는 것보다 동등하거나 높아지기를 원하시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요즘은 또 특히 그러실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근데 자산의 가치가 높아질 수 있는 개발 호재 중에 가장 큰 게 여기서 이제 원삼 IC가 딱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 거기에 하이닉스가 원래 120만 평을 예정을 했다가 지금 80만 평으로 축소를 해서 보상 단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주자 택지당 이런 것들이 들어오고 또 주택이 10,000평, 10,000세대 이상 또 계획되고, 여기에 관련돼서 거의 인구가 20만 명 이상을 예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가 상승에는 큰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예를 들어서 동탄 1신도시가 43만 평, 처음에 입주할 때 아파트 가격이 2억 초반대였죠. 현재 지금 얼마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한 10억 정도, 네, 10억 정도 상승을 했으니 단독주택이나 전원주택 마을들도 가격 상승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gasps> 맞아요. 10억 정도. 그렇죠.
그래서 여기도 청덕마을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맞아요. 용인시에서 굉장히 좀 투자를 많이 하는 그런 동네예요.
그쵸. 네.
그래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도 다 있고요. 뭐 테크노밸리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현재.
네.
네.
그리고 옆에 보시면 또 골프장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자세한 상담 원하시면은요, 입지 분석이나 개발 호재 관련돼서 집가 상승 미래 가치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그럼 이제 건축 개요랑 여기에 대해서 좀 자세히 리뷰해야겠죠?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여기는 대지 면적이 61평이고요. 건축 연면적은 78평입니다. 1층부터 3층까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고요. 기반 시설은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폐수도 직관으로 연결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이 현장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할게요. 렛츠 가보시도록 하시죠.
고! 네.
오늘은요, 경기도 용인시 기흥구 청덕동에 있는 단독주택 현장에 와 있는데요. 이 현장 임채정 플래너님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예쁜 집을 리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먼저 1층에 이 필로티 주차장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요.
네.
3대 정도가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죠. 요 앞에까지 하면 3대가 가능하고요.
네. 그렇죠.
또 여기
많이는 한 4대까지 될 것 같아요.
4대?
3대하고 요 뒤 밑으로, 요 밑으로 한 2대 정도 더.
네. 조그만 차까지 하면 4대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요.
그리고 수전 있고요. 여기 또 울타리를 이렇게 예쁘게 또 둘렀어요.
네, 맞습니다.
주차장을요. 여기는 오버헤어 도어는 없지만 해주나요?
네. 오버헤드 도어를 설치해 달라고 하면 설치해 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를 지금 필로티 주차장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여기를 막아서 벙커 주차장처럼 이렇게 사용하셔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기 주차장인데 천장을 좀 예쁘게 인테리어를 했어요.
네.
이제 조명이 6개로 해가지고 인테리어 했는데 불을 켜면 상당히 좀 느낌이 좋습니다.
그렇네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보시면 외관은 롱브릭 타일로 해서 이렇게 예쁘게 또 고급스럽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마찬가지로 여기는 전기 코드랑 수전 다 준비되어 있으니까 청소하시기도 충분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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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일단 전실 들어가 볼까요?
네.
전실 들어오면은 이렇게 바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죠?
네. 포세린 타일이네요.
포세린 타일. 그리고 양쪽으로 이제 신발장이 있는데요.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요.
그렇죠.
총 둘, 6칸, 6칸.
한번 열어봐 주시겠어요?
총 12칸이죠? 네. 이렇게.
이렇게 층층이 잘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손잡이 금색으로 느낌 좋습니다.
그렇죠.
그쵸?
금딱지가 더덕더덕 붙어 있네요.
네. <laughs> 그리고 바닥에 간접 조명과 천장에 직부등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렇죠. 이렇게 다운 라이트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양개형 스윙 도어.
그렇죠?
근데 디자인이 이제까지 본 것과 많이 다르죠?
네. 모루 유리로 되어 있어요. 모루 유리로 되어 있고, 저쪽도 한번 닫아봐 주실래요?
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 멀티룸이 있습니다.
네. 1층에 멀티룸이 있어요. 그죠?
그쵸. 멀티룸 바닥은 이제 원목마루.
네.
그리고 벽 같은 경우에는 도장한 것 같지만 도배입니다.
그렇네요.
천장 보시면은 미음자로 간접 조명 들어가 있고 직부등 그리고 에어컨 되어 있고요.
벽지네요. 네. 네. 네.
여기 좀 오시면은 이렇게 싱크대가 기역자로 있습니다.
네. 네. 네.
보시면 수전과 작은 싱크대 있고요.
네.
이 원목으로 다 둘러져서 수납 공간이 아래쪽에 둘, 넷, 여섯, 여덟 칸, 여덟 칸이 있고 상부장도 투명한 유리로 고급스럽게 되어 있죠.
그렇죠. 야, 하부장도 굉장히 많아요. 그렇죠. 유리장으로. 네.
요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 네, 돼 있고 여기 또 하츠로 인덕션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네. 2구짜리를 해주셨네요. 위에 보시면 환기창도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이쪽은 냉장고를 건축주분한테 빌트인을 해달라고 요청하시면 해주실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laughs> 그리고 보시면 여기 상부장도 수납 공간 넉넉하게 이렇게 있죠.
네. 주방 가전 제품은 다 기본 옵션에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시스템 창, 이렇게 환기창이 크게 마련되어 있죠.
네. 네. 그렇죠. 내 집 주차장을 바라볼 수 있는 이런 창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나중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막으셔가지고 벙커 주차장처럼 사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네.
네. 이렇게 멀티룸을 소개해드리고요. 옆으로 가시면은 또 작은 방이 하나 있죠.
네. 여긴 또 1층에 방이 있어요. 그죠?
네. 네, 여기가 이제
멀티룸에 있는 또, 예, 작은 방이죠.
작은 방. 네, 여기 사이즈는 3.3, 5.8입니다.
네. 그렇죠.
그리고 환기창 두 개가 위치해 있고요.
네.
마찬가지로 이제 바닥 원목마루에 이제 직부등, 간접 조명 기역자로 들어가 있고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수납 공간이 따로 있는데요. 이게 6칸으로 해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어요.
네.
옷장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여기는 위에 보시면 환기창이 있기 때문에 이 붙박이장을 위로 안 올리셨어요. 근데 나는 더 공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다가 더 공간을 만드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여기 전기 콘센트 넉넉하게 잘 있고요.
네. 네.
또 작은 방에 조그만한 욕실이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세면기와 변기 마련되어 있고 거울도 예쁘게 있죠.
그렇죠.
그리고 수납 공간 아래 위로 두 개가 있는데 졸리컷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여기 안쪽에 보시면은 또 창고형 같은 공간이 또 하나 있어요.
네. 진짜요?
근데 꽤 넓어요.
오, 분배기도 있고, 오, 여기 창고로 이렇게 쓰시면 좋을 듯 하네요.
네.
와.
이렇게 욕실 소개해드렸고요.
네.
우리 이제 2층으로 가볼까요?
네, 1층은 다 보셨어요. 그죠?
근데 2층 가기 전에 또 마련되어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네. 오, 네.
위아래로 해서 이렇게 두 개가 총 4칸.
마련되어 있는데, 네, 수납 공간이 참 넉넉하다는 게 또 특징이죠.
여기도 이렇게 장을 해주셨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1층에 넓은 공간과 또 이렇게 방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1, 2층 분리해서 쓰시면 좋을 듯 해요. 네.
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하부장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예쁘게 미술품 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계단 마찬가지로 이게 멀바우죠?
그쵸. 멀바우 계단에 센스 조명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멀바우 계단하고 화이트는 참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네, 이렇게 계단 올라오면 옆에 픽스창 밑에 환기창도 마련되어 있고요.
네. 네네네.
여긴 도장 마감이네요.
네.
그리고 네, 난간은 강화유리의 철제 난간이고요.
여기는 도장 마감이네요. 네.
네, 2층 올라오면은 이렇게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네. 네.
작은 서재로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사이즈는 3.3, 3.4 정도 사이즈고요. 환기창이 크게 또 있어서 이중창으로 해서 마련되어 있고, 위에 보시면 직부등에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벽에도 이제 3면으로 전기 콘센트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구 배치하시기에 상당히 좋죠.
네. 나중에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이 없기 때문에 이쪽에다가 붙박이장 한 4칸짜리 요 정도 이렇게 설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네, 여기 건식 세면대가 있는데요. 이제 인조 대리석에 아메리칸 스탠다드 세면대가 있고 길게 거울이 되어 있는데 이제 뒤쪽에 간접 조명으로 또 인테리어 효과를 줬고, 천장 보시면은 두 개의 조명이 또 예쁘게 또 내려줘서 인테리어 효과를 되게 좋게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보시면 또 크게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있죠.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욕실을 들어가 볼게요.
네.
들어오면 이렇게 먼저 샤워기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환기창 마련되어 있어서 환기하기 좋고요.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변기와 또 이렇게 수납 공간 거울 잘 마련되어 있고, 포세린 타일로 약간 회색 톤, 어두운 회색 톤으로 지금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네. 네.
천장은 직부등, 간접 조명까지 넣어줬네요.
네. 이렇게 포세린 타일 색깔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샤워 부스가 없다는 게 좀 그런데 여기 마련해달라고 하시면 건축주분이 충분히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파티션.
네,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으로 널찍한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벽면은 도장 마감으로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고, 여기 특징은 보시면은 바닥이 이제 포세린 타일이에요. 예, 그리고 오른쪽 벽을 보시면은 이렇게 아래쪽에 간접 조명을 또 넣어줬고, 천장도 마찬가지로 간접 조명을 모두 다 넣어줬는데 직부등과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포세린 타일.
에어컨이 2대예요.
네, 그렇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통큰 창이 있는데 잠깐 여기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상당히 널찍하거든요, 공간이.
그렇죠.
예, 기역자로 빠져 있고요.
네.
이쪽과 기역자로 되어 있는데 수전도 마련되어 있고 콘센트도 마련되어 있어서 청소하기도 좋으시고,
네. 여기는 나중에 썬룸을 하나 만드셔서 공간 활용을 좀 하시면 더 좋을 듯 합니다.
네. 그리고 난간은 보시면 이렇게 유리와 철제로 예쁘게 잘 마감해 주셨네요.
그리고 여기, 네, 그렇죠. 이게 스테인레스의 강화유리. 강화유리의 색깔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 이렇게 전망 아닌 전망. 여기 아파트 단지들이 많아서요. 뭐 view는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언덕이 아니기 때문에. 네.
네, 그리고 벽면에 보시면은 이렇게 간접 조명들로 해서 외관을 또 예쁘게 꾸몄어요.
네. 그렇죠. 네, 여기 롱브릭 타일로 이렇게 해서 여기 테라스가 넓어요. 그죠?
네.
테라스가 넓고 위에 보시면 포치 공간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실 공간에서
네.
주방 쪽으로 가시기 전에 픽스창 보이시죠?
네. 그렇죠.
또 픽스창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마 거기다가 다이닝 룸을 아마 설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요 밑에 픽스창 밑으로 해서 다이닝 공간을 하나 만드셔서 식탁 한 6에서 8인용 정도 이렇게 놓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죠?
네, 여기는 주방 공간인데요. 이제 한샘의 키친바우로 모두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여기 아일랜드 식탁 보시면은 이제 인조 대리석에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넉넉합니다. 아래쪽에 3칸으로 깊게 수납 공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이쪽도 6칸에다가 서랍장 2칸, 그리고 상판에는 보시면 이렇게 엘리카로 해서 인덕션 3구에 또 후드가 매립형으로 있죠.
네. 그렇죠. 후드 일체형. 일체형 후드예요. 이렇게 보시면 3구에 일체형 후드. 이쪽으로 다 연기가 들어가요. 네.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또 수전도 마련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리를 해서 접대하기, 손님 왔을 때 접대하기 동선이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 있고, 앞쪽도 4칸에 또 옆에 4칸에서 수납 공간이 총 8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여기 오른쪽에도 한번 자리를 보겠습니다.
네.
수납 공간 양쪽으로 이렇게 충분히 넉넉하게 있고요.
네.
치킨바우로 밥통 자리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아래쪽에 두 칸 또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있고요. 이렇게 광파 오븐, 아래쪽에는 생선을 구울 수도 있는 이런 공간들도 있습니다.
네. 그렇죠.
싱크볼 설명 한번 해주시겠어요?
싱크볼은 대형 싱크볼이 있어요. 100조. 근데 여기 보시면 한스그로의 수전이 달려 있습니다. 한스그로의 원래 수전이 굉장히 비쌉니다. 비싼데 이렇게 또 설치를 해주셨네요. 앞에 보시면 환기창도 이렇게 있어요. 네.
그리고 위쪽에 수납 공간 4칸 넉넉하게 있고 아래 칸에도 물론 있고요.
네. 네.
여기 식기세척기가 또 아래쪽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상판은 인조대리석이고요.
그렇죠.
오른쪽에 보시면 여기 또 이렇게 냉장고 자리
네.
하나씩 열어볼게요. 냉장고고요.
네.
여기가 냉동고, 그리고 김치 냉장고, 또 상판에는 3칸, 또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게 있습니다.
네. 그렇죠.
자, 또 하나가 여기 다용도실 있죠?
네, 다용도실이 굉장히 넓어요.
오, 다용도실 인테리어 너무 예쁘네요.
<gasps> 네.
다용도실을 이렇게 신경 쓰기가 쉽지 않은데.
그렇죠.
여기가 세탁기 자리입니다.
맞아요.
건조대랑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
이 세탁기 놓는 자리에 타일이 굉장히 특이하죠. 왜 타일이에요? 나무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렇게 타일로 잘 되어 있어요. 여기 환기창도 이렇게 있고요.
네. 이중창으로 또 수납 공간도 굉장히 넉넉합니다.
네, 넉넉하게 있어요.
그래서 하부장이 4개, 상부장 위에 한 칸, 또 보시면은 콘센트 마련되어 있고요.
네. 네.
여기 혹시 인덕션 필요하다고 하면 되나요?
그렇죠. 인덕션이 필요하면 설치도 해줘요. 여긴 도시가스가 들어오기 때문에 가스 2구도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네.
네. 문 보시면 이렇게 썬팅된 유리문으로 강화 유리로 해서
네, 그렇죠. 깔끔하죠? 굉장히 깔끔합니다.
잘 마련되어 있네요.
네.
네, 2층은 다 보셨고요.
네.
이제 3층으로 올라가서 3층 공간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마찬가지로 3층 올라가는 계단도 멀바우로 되어 있어서 화이트와 멀바우의 어우러진 디자인을 볼 수 있고요.
네. 네.
난간 역시 강화유리 그리고 철제 난간입니다. 예쁜 나무도 이렇게 놓을 수 있고요. 옆에 보시면 픽스창과 환기창 그리고 조명 예쁘죠?
그러네요. 조명이 메비우스디예요?
네, <laughs> 포인트입니다.
네, 그렇죠.
네, 3층 올라오면 이렇게 방이 있네요. 여기가 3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네, 그렇죠.
사이즈는 3.3, 3.4이고요. 바닥은 원목마루, 그리고 벽은 지금 도배로 되어 있어요. 은은한 그레이 톤으로 되어 있고, 천장은 직부등 마찬가지로 간접 조명, 에어컨 다 들어가 있는데요. 이중창으로 환기창 크게 또 마련되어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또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네, 여기는 방마다 드레스룸이 있는 것 같아요.
들어오시면은
3층은. 네.
드레스룸이 총 6칸.
그렇죠.
가운데 이렇게 유리로 되어 있는데 라인 조명을 넣었어요.
오, 라인 조명도 들어가 있어요.
정말 예쁘죠?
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작은 방에 딸려있는 욕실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아메리칸 스탠다드로 해서 포세린 타일 이렇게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네.
조적을 쌓아서 선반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거울도 크게 했고요. 요 세면대 세라믹, 네, 세라믹.
세라믹 세면대예요. 이게 그 듀퐁이죠, 듀퐁.
네.
듀퐁, 듀퐁, 듀퐁. 네, 듀퐁.
네.
세면대 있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부스로 샤워 시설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해바라기 수전에 뒤에 보면 픽스장, 환기창 이렇게 수전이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오면 옆에 또 수납 공간이 있는데 보일러실입니다.
그렇네요.
네.
2층에도 보일러실이 있네요. 3층에도.
보일러실 환기창 되어 있고 여기다 청소함 같은 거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자, 여기는 3층 거실인데 거실이 굉장히 커요. 와.
거실은
거실 크기가 얼마큼 되나요?
4.3에
네.
5.1입니다.
와.
그리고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이렇게 통큰 창이 있죠.
네.
여기도 테라스 공간이 상당히 넓은 편이에요.
네, 넓어요.
네.
이렇게 테라스로 꾸며져 있습니다. 강화유리에 스테인레스로 이렇게 해주셨네요, 난간을. 자,
여기다 뭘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다가 어닝을 하나 딱 설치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네, 어닝 하나 설치하셔서 쓰셔도 좋을 듯 해요.
여기 둘만의 캠핑 공간을 만들어도 좋을 것 같네요.
그렇죠. 좋습니다. 딱 좋아요.
예, 이렇게 통 큰 창 옆에 또 이중창으로 환기창 또 마련되어 있어서 전원주택은 이 창문이 크고 통풍이 잘 된다는 특징이죠.
네. 네. 그렇죠.
네, 벽면은 지금 도장 마감으로 다 되어 있고요.
그렇죠.
고급스러워요. 바닥 같은 경우에 원목마루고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천장은 직부등에 에어컨, 그리고 환기창 이중창으로 마련되어 있고요. 또 한쪽 벽면에 픽스창 이렇게 빛이 잘 들어오도록 되어 있죠.
네.
여기 사이즈는요, 4.4에 그리고 4.0
굉장히 넓은 방이에요.
네, 넓은 방이죠? 네, 여기 오시면 드레스룸이 있는데요.
네.
이제 왼쪽이 6칸, 오른쪽이 5칸입니다.
네. 네.
왼쪽 보시면은 요 유리문 열면 라인 조명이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어요.
그렇네요. 와, 이렇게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을 보시면은 삼성 에어드레서, 네, 좀 이렇게 넣어주셨고요.
그렇죠. 세 벌짜리.
네, 여기도 이렇게 공간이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네, 맞아요.
또 게다가 천장, 또 상부장이 또 3칸 크게 들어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합니다.
네. 네.
욕실을 좀 볼게요.
네.
욕실이 포세린 타일로 해서 회색으로 이렇게 디자인되었어요.
와, 여기는 조적욕조가 있어요.
네.
그죠? 와, 밑에 보면 양변기, 포세린 타일 색깔 어때요?
네. 너무 고급스럽죠.
그렇죠.
천장에 또 간접 조명도 넣어줬고요. 조적 쌓은 이 욕조 안에 또 이렇게 문을 만들어줬어요.
네. 그렇네요. 그거 문을 열고 들어가시면 여기 뒤에 보시면 샤워기 이렇게 부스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죠?
네.
그리고 보시면
여긴 또 세면대가 있고요.
그렇죠.
인조 대리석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 넉넉히 있고 거울도 예쁘게 좀 간접 조명 넣어서
라미네이트 그렇네요. 부정형 거울 되게 이쁘죠? 저는 이거 좀 이쁜 것 같아요. 부정형 거울.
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3층도 모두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네. 네. 네, 3층까지 다 보셨네요. 네. 네, 저희가 3층까지 리뷰를 다 드렸는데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잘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요 현장, 그래도 굉장히 인프라 구성도 좀 잘 되어 있고요. 그죠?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저는 이 2층 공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렇죠.
여자라서 그런가요?
굉장히 넓죠.
네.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을 넉넉하게 크게 뺀 곳이 별로 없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굉장히 넓은 아일랜드 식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현장 궁금한 사항이 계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승현 팀장.
임채정 플래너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네.
<laughs>